근데 왜 그랬을까? 좀 더 주변을 파봤어요. 그랬더니 어, 메가 메가스터디 해도 되죠.
뭐 메가스터디라고 얘기하시죠, 뭐. 예. 예.
메가스터디의 자회사가 있는데 저 전 선생의 소속은 메가 공무원이라는 회사예요.
예.
메가 공무원은 유일하게 메가스터디의 계열사 중에서 적자를 기록한 회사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사 년간 누적 적자 육백억이야. 공무원 시장 시험 시장에서 철수하기로 하고 작년 십이월 십오일경에 메가스터디가 메가 공무원을 모 회사에 매각합니다.
예.
백십사억에. 그러니까 매년 백억이 넘, 훨씬 넘는 적자를 기록하던 회사를 그냥 헐값에 판 거예요. 백십사억에. 근데 지금 뭐라 그랬죠? 전한길이 자기 연봉이 얼마라 그랬죠?
육십억.
육십억이라고 그랬잖아. 어? 그러니까 매년 백 몇십억 적자 나는 데서 육십억을 받았으면 새로운 회사가 인수해서 그러면 전한길을 어떻게 하고 싶겠어요? 대폭 연봉을 깎거나 정리하고 싶겠죠. 근데 전한길은 자기가 정리되면 안 될 어떤 사람이어야만 해. 이를테면 자기가 이렇게 정치적 발언을 해야 새로운 회사에서 적어도 이 정권이 유지되거나 국힘당이 힘쓰는 한은 못 자르겠지. 그런 자기의 사내 정치적 의도로 자기 몸값 유지하거나 연명하기 위한 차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저렇게 무리수를 뒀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.